오늘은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십팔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오늘 살펴보도록 합니다. 우리 먼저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시다. 제가 먼저 구 절 읽겠습니다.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십삼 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대해서 묻는 것입니다. 과연 손 마른 사람을 안식일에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말에 저희에는 안식일에 손 마른 자의 그 마른 것을 고치는 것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다 라고 단정하고 예수님께 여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잘못하시면 율법을 어겼다라고 책을 잡기 위하여 그렇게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도 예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말씀을 먼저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으셨습니다. 이게 탈무드에 나오는 야, 내용입니다. 탈무드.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는 탈무드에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안식일 규례에 보면 양이 구덩이에 빠졌을 때 당장 구해내지 아니하면 생명이 위급하다라고 판단하면 그 양을 안식일에도 구출해내었습니다. 그러나 이 양이 직접적으로 생명의 위협이 없다라고 하면 그 양이 먹을 수 있는 음식, 먹을 수 있는 먹이를 제공하고 다음날 그 위기에서 양을 구출해내었던 것입니다. 그 양이 구덩이에 빠졌을 때도 생명이 위급하면 안식일에 구출해냈는데 하물며 사람에게 병이 들었을 때 그 병을 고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라고 반문을 하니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예수님께 대하여 이 일을 제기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의 입장을 완전히 정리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손 마른 자의 그 마른 병을 고치셨습니다.
구두 전승에 의하면 이 손 마른 자는 석공이었다고 합니다. 석공. 그러니까 여러분, 석공은 손으로 돌을 조각내어서 먹고 사는 직업인데 손이 말았으니 그 자신의 직업을 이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비참하여 거의 지금으로 말하면 노숙자 같은 생활을 하고 있었다라고 구두 전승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완전히 인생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인생의 모든 문제점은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에 사모하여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안식일날 이 손 마른 자가 회당에 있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의 인생의 기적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사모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말씀의 자리에 나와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예수님께서 나의 삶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나아갈 때, 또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할 때 우리의 삶의 온전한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나태하고 게을러서 그 일상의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은혜의 자리에 나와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기적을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손 마른 자에게 그 손 마른 병을 고쳐주신 것이 아닙니다. 먼저 그에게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손을 내밀라. 마른 손을 내밀라 라고 할 때 이 손 마른 자가 믿음을 가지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고쳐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없었으면 손을 내밀 리가 없지요. 예수님께서 고쳐주신다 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손을 내밀었고 예수님께서는 그 석공의 손을 고쳐주셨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환경이나 조건이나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능력을 가지고 일하심을 믿고 나갈 때, 그리고 신뢰할 때, 맡길 때 반드시 그 기적의 능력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뢰하지 못하니까, 믿지 못하니까 조금만 문제를 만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또한 뒤로 물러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노라고 하면서 여전히 불안하고 여전히 낙심이 되고 여전히 실망이 되는 것은 우리에게 믿음, 신뢰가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 앞에서도 평안을 누리고 문제 앞에서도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항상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여 맡기는 믿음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맛보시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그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들레지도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은 큰 소리를 낸다라는 것입니다. 큰 소리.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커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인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적과 능력을 행하시는 것을 보고 오히려 바리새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은혜의 자리에서 능력과 은혜를 목격한다 할지라도 그 마음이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없으면 오히려 그 마음이 강팍해진다는 것입니다. 강팍. 여러분, 똑같은 물을 마셔도 독사는 독을 만들고 젖소는 우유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은혜의 자리, 똑같은 말씀을 듣더라도 내 안에 사모함이 없고 내 안에 은혜가 없으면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능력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은혜의 자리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불평과 원망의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성도님들은 신령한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를 사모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기적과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 기적을 행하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님을 해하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병자들의 병을 고치신 일을 멈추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약한 자들의 병을 고치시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처럼 예수님께서 약한 자들의 병을 고치시는 것이 사명이셨기 때문에 어떠한 위협 앞에서도 그것을 굽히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성도들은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자신의 만족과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기 위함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나옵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하는 증인의 삶이 성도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자신의 인생의 만족과 기쁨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쫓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병을 고침 받고 예수님을 드러내지 말라, 알리지 말라 이렇게 경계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사야서에서 예언되어져 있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이 장을 예를 드시죠. 거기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겸손의 왕으로 오실 것이다, 긍휼과 자비의 왕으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셨고 구약의 예언을 이 땅에서 이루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되어진 자신의 메시아상을 이 땅에서 이루고자 애쓰셨는가? 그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양식은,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드러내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정도의 능력과 권능을 행하시며 충분히 자신을 드러내실 수 있었지만 구약에 예언되어진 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겸손하게 그 뜻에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고대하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그 뜻을 쫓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내 뜻을 접지를 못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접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신앙에 갈등이 있는 것이고 우리 신앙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항상 나를 쳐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채워주시고 충만하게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